거니. 자, 오늘 제목은 여기 엄청 긴데요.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겠어요? 보이지 않, 보이지 않음을 삶으로 살아내기. 제목을 엄청 고민했어요. 이게 저는 주로 영어로 설교를 하는 사람이라서 Living the invisible 그렇게 하면 좀 되게 간단한 것 같은데 아, 이걸 한국말로 바꾸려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보이지 않음을 삶으로 살아내기. 근데 두 번째가 더 좋아요, 사실. 믿음은 보이지 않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내는 오늘의 힘. 믿음은 보이지 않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내는 오늘의 힘. 오늘 설교 끝. <laughs> 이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은데요. 좀 더 준비한 게 있어요. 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을 소망이라고 합니다. 지금 무엇들을 바라고 계신가요? 지금 바라는 것 어떤 게 있으신가요? 보통 우리는 지금 현재를 바라보고 살아갑니다. 현실을 바라보는 모습을 우리의 몸짓으로 표현한다면, 현실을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을 우리의 그 모습으로 표현한다면 아마 이렇게 이렇게 정도 아닐까 싶은 생각이 제 마음속에 있었어요. 그래서 어 그래? 우리가 현실을 바라보는데 밑을 땅을 바라보고 살아? 그러면 이렇게 좀 땅에 빨려 들어가는 느낌? 자존감도 좀 낮아지는 느낌? 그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 준비하면서. 그래서 이거 제가 이제 그 다른 데서 자주 하는 얘기인데 그, <laughs> 그 제가 그 어, 다른 데서 이게 친구들이랑도 얘기하고 소그룹 인도할 때 자주 하는 얘기인데, 자, 너네 자존감이 낮은 사람 손 들어봐 이렇게 얘기해요, 제가. 그럼 내가, 그럼 제가 어 그러면 자존감을 높이는 방법 세 가지를 간단하게 알려줄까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첫 번째, 내가 어디 있는지 안다. 지금 내 위치를 알아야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어떤 모습이 되고 싶은지, 어디까지 가고 싶은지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고 싶은지, 내가 어디까지 가고 싶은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싶은지 생각하는 거예요. 세 번째, 어떻게 그 모습이 될 수 있는지 방법을 찾은 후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추상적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이 있어서 안 추상적인 이미지를 제가 하나 갖고 왔어요. 그 여기 피피티는 아니고 그냥 제가 드릴 건데요, 이미지를. 그 저는 운전을 잘 해요. 저기 아내가 있어서 잘한다고 <laughs> 얘기하기는 자신 있게 막 위험하게도 하고 하지만 길도 잘 찾아요. 그런데 제가 쇼핑몰에 들어가면 하, 어디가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쇼핑센터 가면 지도를 꼭 확인합니다.
지도에 보면 요즘에는, 예전에는 빨간 점과 가게들이 이렇게 있었는데 요즘에는 좀 그 발전해서 원하는 store를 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런 데가 많아요. 그래서 제가 딱 가서 어 빨간 별을 딱 확인하고 제가 가고 싶은 데를 딱 쳐요. 그 빨간 별이 뭘 뜻하는지 여러분 다 아세요?
내 위치.
You are here. 너는 지금 여기 있어. 딱 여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뭐 나이키 store, 뭐 룰루레몬, 푸드코트, washroom 이런 데 간다 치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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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이렇게 딱 보여져요. 그러면 그게 바로 어 내가 어디에 있는지 빨간 별을 딱 찾는 거예요. 일 번. 이 번 어디까지 가고 싶어? 나이키, 푸드코트, 화장실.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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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이 그려져요. 세 번, 두 번째. 두 번째 스텝 됐죠? 어디까지 가고 싶은지. 길도 찾았고. 세 번째, 뭐 하면 돼요, 이제?
가면 돼.
걸어가면 돼요. 다 알아요. 우리가 모르, 뭐, 뭐, 이거 모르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다 알아요. 근데 뭐 닥터가 되고 싶어. 어, 나이가 오십이었는데 닥터가 되고 싶어? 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좀 어렵긴 하겠죠. 근데 뭐 불가능하다고 얘기하기엔 좀 아, 불가능해? 좀 그래요. 그럼 우리가 살을 빼고 싶어. 살 빼는 거 모르는 사람. 뭐 조금 먹고 많이 움직이면 돼요. <laughs> 근데 살 빼는 거 너무 쉬워. 이런 사람 없어요. 왜? 힘들거든요. 공부하는 거 내가 공부 잘하고 싶어? 하면 돼요. 안 쉬워. 쉽지 않아요. 내가 어디까지 목적지를 정해놓고 그 목적지까지 가는 건 뭐 보여요. 쇼핑몰 지도처럼 보여요. 근데 힘들어. 힘 갈 수가 없어요. 어려워요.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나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나요? 그 우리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이 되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이 인생의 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소망은 무엇인가요? 잠깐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한 삼십 초 정도? 어, 내가 이, 이, 아이, 이 아이들이, 이 아이가 내 인생에 들어왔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갈까? 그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망은 뭘까? 어떤 모습일까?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 아이들과 지내면서 우리가 꾸는 꿈, 삶의 소망, 우리가 어떤 모습을 상상했든지 그 소망의 파운데이션은 뭐냐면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에요. 우리의 소원의 파운데이션은, 우리의 소원의 기초는 하나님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의 삶이 세워진 파운데이션은 우리의 원함과 나의 가치와 뭐 내가 소망하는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뭐 아는 거 있으세요? 뭐 많이 있겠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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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너는 내 형상으로 창조됐어. 창세기 이 장 육 절. 그 다음에 너는, 어, 나는 너의 목자야. 시편 이십삼 편. 너는 내 거야. 이사야 사십삼 절. 또 무슨 약속 있죠? 아, 무슨 약속을 내 마음 가운데, 아, 이거 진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내 약속이다 하는 거 있으신가요? 성경 육십육 권 뭐 몇 절인지 모르겠지만 엄청 많은 절 중에 고르시면 돼요. 하나만 고르는 게 아니고 막 몇 개씩 골라도 돼요. 또 약속 또 뭐 있어? 그, 그 힘들었어? 지쳤어? 나한테 와. 나한테 와서 배워. 나한테 와서 쉬어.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지금 열거한 약속들 다 아시는 약속들이죠. 누구에게 하신 약속인가요? 사, 시몬 베드로, 사도 바울, 아니면 저기 저 어디 유명한 목사님, 아, 저, 저 사람 진짜 멋있게 사는 것 같아. 우리 주변에 진짜 와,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사는 것 같아. 그 사람이에요? 뭐 다 지금 여러분 다 대답하셨는데 나에게 주신 약속들이잖아요. 이 약속들은 다 내 거예요. 어, 제 거 아니고 여러분, <laughs> 그 우리 각자 각자의 거예요. 제가 이제 종종 하는 기도인데, 제가 좋아하는 기도인데요. 하나님한테 좀 따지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한테, 하나님 성경, 성경 있잖아요. 성경에 뭐 기적글도 많고, 막 좀 능력 있는 사람도 많고, 막 많아요. 이 사람들 다 경험했대요. 그럼, 그럼 나는요? 그 제가 기, 그렇게 기도해요, 저는 하나님한테. 하나님, 여기 성경에 있는 기적들, 성경에 있는 역사들, 성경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 나는 못 경험합니까? 나도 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기도해요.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나타나요. 하나님의 영광을 잘 못 살겠어요. 하나님이 잘 경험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오늘 갖고 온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제 스스로를 한정짓기 때문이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제 스스로의 한계를 딱 그어놓고 거기까지 살아요. 아, 이만하면 됐어. 공부할 때, 무슨 프로젝트 할 때 한, 한 두세 시간만 더 하면 퀄리티가 좋아질 수 있는 게 느껴져. 근데 아, 이 정도도 괜찮아. 그런 경험 있으세요? 딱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비즈니스 하면서 일 년에 백만 불씩 버는 분들이 있대요. 뭐 여-, 여기 중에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이 있답니다. 근데 저는 그렇게 못 벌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야, 저 사람들도 하는데 난 못해? 이런 마음 먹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제 마음에 그런 마음이 잘 안 들더라고요. 추성훈이라는 사람 아세요? 그 유에프씨 파이터예요. 아조씨, 아조씨, 깔보 뭐 이런, 이런, 이런 사람인데 몸 엄청 좋고 힘도 엄청 세요. 근데 제가 오늘 그 사십 중반에 제가 오늘 딱 결심을 딱 해. 내가 제이의 추성훈이 되겠다. 결심을 하면 이게 될까? 여러분도 아, 저 웃기고 있네 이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저도 저한테 그래요. 한계를 져놓고 사는 거예요. 벼룩 실험 이야기 유명하죠? 오 센티미터짜리 컵에다 벼룩을 넣으면 넣고 십 센티미터에 넣고 십오 센티미터에 넣고 한 며칠을 딱 뒀어요. 그리고 뚜껑을 다 열었어요. 뚜껑이 없어서 나갈 수 있어요. 근데 도망갈까요? 못 갈까요? 얘네가 더, 멀, 멀, 더 높이 뛰는 애들이래요, 원래. 근데 오 센티미터 컵에 있는 애들 몇 센티미터 뛰어요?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아, 이게 도대체 이게 이 도, 왜 그럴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몇 센티미터 컵에 우리를 가두고 사는 걸까요? 스스로의 현실을 바라보는 모습, 제가 아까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하, 내 현실. 뭐, 뭐, 내 현실이 여기, 여기 있다 표현하는 분들도 있겠지, 있겠지만 내 현실을 바라보고 있지, 그 현실을 바라보고 계시지 않으신가요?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의 약속이 아까 열거했던 하나님의 그 약속이 내 삶의 고민에 묻혀서 내 시야에서 빠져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여기만 바라보니까, 내가 바라볼 수 있는 것만 바라보니까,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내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소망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pour out, 부어주신 그 소망을 못 보고 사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오늘 짧은 본문을 읽었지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라고 표현했어요. 하나님이 주신 소망과 약속을 내 것으로 믿는 그 믿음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또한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도 이야기해요. 아직까진 보이지 않지만, 아직까진 보이지 않지만 저기 있는 그것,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 하나님께서 주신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까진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내게 주어진 그 약속, 그 약속을 바라보면서 하루하루 묵묵하게 살아가는 게 믿음의 여정이 아닐까요? 그래서 여기서 믿음의 여정이란 제가 단어를 그 믿음의 여정이라는 다 그걸 표현했는데 그 제목을 지을 때 또 아, 믿음의 여정도 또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들었었어요.
오늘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을 여기에 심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내 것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Claim God the promises God has given you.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그 약속들을 내 거야 하고 클레임하는 거예요. 이제 또 어떤 기회가 있어서 한 친구랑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그 self, low self-esteem 얘기도 하고 그, 그럴 때 하나님, 하나님 약속을 붙들어 하나님 약속을 내 거라고 고백하고 살아가. 그렇게 했더니 어떻게 클레임하는 거예요? 이게 되묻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줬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하나 들어서 아까 약속 그 리스트한 것 중에 시편 이십삼 편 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걸 종이에 쓰는 거예요. 왜? 계약서 있잖아요. 계약서. Contract. Contract, 뭐 lease contract, 무슨 뭐, 뭐 자동차 contract 뭐 이런 거 있잖아요. Contract 하면 I, 콤마, 빈칸, 그리고 blah blah 이렇게 쓰잖아요. 그걸 똑같이 쓰는 거예요. I, 뭐 누구누구 아니다. 저 약속이 뭐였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 I, 콤마 누구누구 콤마의 목자디, 목자이다. 내가 부족함이 없다. 여기다 종이에 쓰는 거예요. 그렇게 contract 형식으로 거기다 내 이름을 적는 거예요. Soong huh. 그 다음에 thank you. 그 다음에 여기다 날짜 쓰는 거예요. 팔월 십일. 그 다음에 서명하는 거예요. 약속 하나. 내 거야. 딱 됐어. 그 다음에 또 어려움이 찾, 이 약속을 내가 갖고 있는데 또 어려움이 찾아왔어. 이사야 사십삼 장을 딱 피는 거예요. 너는 내 거야. I, 콤마. 아니다, 뭐지? 너는 내 거야. You, you are mine. 그, 그 영어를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그, 아, you know, you know what I mean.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약속을 하나하나 내 마음속에 차, 차곡차곡 쌓는 거예요. 하나님이랑 나랑 contract을 거미줄처럼 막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파워풀해지겠어요, 삶이. 하나님의 주신 약속이 나한테 이렇게 있어. 아, 어, 이, 이, 이게 폴더로 만드는 거예요. 뒤, 뒤적뒤적 하는 거죠. 아, 하나님 주신 약속, 하나님 주신 약속. 성경을 봐도 물론 다 있지만 personalize 하는 거예요. 내 거야. 이런 약속이 차곡차곡 생기면 차곡차곡 내 마, 내 삶 속에 쌓이고 physically 쌓이고 mentally 쌓이고 spiritually 쌓이고 마인드에 쌓이면 하나님께서 주신 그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소망이 내 안에 점점 점점 다가오는 그런 게 아닐까요?
Already not yet. Already not yet. 들어보셨죠? 이미 되어졌지만 아직까지는 아니야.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했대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에게 already 임했다. 근데 not yet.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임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천국은 아직까지 오지 않았다. 그 얘기예요. 왜? 하나님의 천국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졌어요? 하나님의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나요? 어, 이건 yes question이에요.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답, 답은 yes예요. 자, 하나님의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시나요?
네.
아멘. 하나님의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이 없을 때가 있어요. 왜? 아우, 내가 내 꼬락서니를 보니까 이렇게 되거든요. 아우, 저, 아우, 내가 교회, 아우, 교회 내가 몇 년 안 왔는데, 아우, 아직도 이래. 아우, 내가, 아우, my evil desires, 내 dark desires, 막 내 성격 고쳐지지 않아. 아우, patience가 없어. 어젯밤에도 우리, 우리 아이가 자다가 새벽 세 시쯤 깨가지고 자, 갖고 자는 인형이 있거든요. 까먹고 안 갖고 왔어요. 그거 없으면 못 잔다. 뭐, 뭐, 갖고 와라. 어우, 근데 그거 보면 달래면 되잖아요. 못 달래요. 아우, 그럼 너 협박하는 거지. 너 그거 집에 갖고 가서, 어, 집에 가서 자면 너 이제 못 와. 그러면서 밤에 자면서, 아, 진짜 어떻게 난 잠은 자, 자야겠고, 아, 어떻게 인간이 좀 사랑하는 그 애, 애한테 그렇게 협박을 하면서, 아, 그러고 살아가요. 맨날 그래요. 뭐, 그 맨날 맨날 있어요, 그런 일이. 하, 어떡하냐, 진짜. 어떡하냐. 아, 어떡합니까, 진짜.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에게 주어졌지만 우리는 그 약속을 살아가지 못하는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의 제목은 Living the invisible. 보이지 않음을 삶으로 살아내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은 보이지 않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내는 오늘의 힘. 그게 오늘 제목이에요. 보이지 않는, thank you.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보면서 살아가시기를 어, 바랍니다.
아멘.
<laughs> 아멘. 그리고 보이지 않는 믿음. 믿음도 안 보여요. 믿음이 안 보여요. 믿음도 안 보이는데 보이지 않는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제 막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집에 가셔서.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소망 뭘까? 하나님, 우리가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살아가요. 살아가요. 하나님께서 주신 나의 인생을 살아가요. 내가 지금 여기에 처해 있어요. 앞으로 뭐 이렇게 이렇게 살아갈 것 같아요. 근데 이 삶 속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망은 무엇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는 기회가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원하시는 가장 멋진 모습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가장 소중한 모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인생을 가장 놀랍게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한번 하나님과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이제 그런 걸 찾기를 이제, 이제 끝날 거예요. 이제 끝날 예정인데요. 그 질문을 가지고 집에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소망이 뭘까? 이런 마음의 question을 여기다 이렇게 가지고 하나님한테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 너는 내 아들이라 찬양할 건데요. 물론 이제 여성분들도 계셔서 너는 내 딸이라 이런 가사를 바꿔서 넣었으면 좋겠지만 아, 해봤거든요, 연습할 때. 근데 이게 너는 내 아들이라, 너는 내 딸이라 이게 좀 어색한 것 같아서 <laughs> 이게 그 sexist는 sexist의 송 노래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거 보면서 하나님의 자녀다, 자녀를 표현하는 말이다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만져주심과 응원하심이 경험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찬양할게요. 너는 내 아들이.